안녕하세요, 하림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지역화폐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충전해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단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경기지역화폐 수원페이를 지금 사용 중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재난지원금을 받기 위해서 만들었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충전을 해서 쓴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소비 패턴을 보니까 거의 인터넷 주문을 많이 하는 편이고 뭐 배달을 많이 시켜 먹는다거나 그리고 이제 거의 그러니까 수원페이를 사용할 수 없는 큰 매장, 프랜차이즈 매장을 자주 이용하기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충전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경기지역 화폐에서 엄청나게 큰 소비지원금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놓칠 수 없다 해가지고 신청을 하려던 차에 여러분도 같이 신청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경기지역화폐 같은 경우에는 어플을 통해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경기지역화폐 어플을 검색하시면 회원가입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회원가입하시고 본인 카드 등록하시고 뭐 그러면 순조롭게 신청이 됩니다. 그리고 카드 발급 신청은 해주셔야 되는데 요새 카드 발급이 얼마가 걸릴지 모르겠어요. 저는 재난지원금 신청할 때 신청을 해서 받는데 2주? 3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충전은 바로 해놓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기간 지나기 전에 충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저도 경기지역화폐 어플에 들어가 볼게요. 어플에 들어가면 저는 이미 지금 로그인을 한 상태고요. 그 사용 가능 금액이 지금 <laughs> 0원으로 나와 있어요. 한 번도 충전을 한 적이 없죠. 보시면 잔액도 0원, 인센티브 0원, 재난기본소득 0원. 기본소득은 다 썼었고 한 번도 충전한 적이 없는데 여기 보시면 경기지역화폐 소비지원금 안내라는 게 있어요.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소비지원금 확대 연장 시행 안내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이런 제도를 지금 실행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원래 이제 경기지역화폐 같은 경우에는 10%를 인센티브로 지급을 해요. 예를 들어서 10만 원을 충전하면 10,000원을 인센티브로 줘서 총 11만 원이 충전되는 형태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특별한 이벤트로 3만 원을 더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20만 원을 예를 들어서 충전을 했고 20만 원을 12월 17일까지, 그러니까 보시면 9월 18일부터 12월 17일까지 경기지역 화폐로 20만 원 이상 결제한 이용자에게 대해서 3만 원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지급 일자는 지금 3차 지급이 12월 28일에 이제 3만 원을 더 추가로 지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10% 인센티브를 받아서 20만 원을 충전하면 22만 원이 들어오게 되는데 12월 28일에 3만 원을 추가적으로 입금해주겠다는 거죠. 근데 지금 12월이잖아요. 12월에 충전을 했는데 20만 원을 다 못 쓰면 어떡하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충전을 해도 20만 원을 17일까지 다 못 쓸 줄 알고 신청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특별 지급 해가지고 새싹 회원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새싹 회원은 경기지역화폐 생애 첫 충전인 사람들이에요. 한 번도 지금까지 충전을 한 적이 없으신 분들을 새싹 회원이라고 하는데, 새싹 회원이 20만 원을 충전하면 소비지원금 3만 원을 바로 지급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싹 회원이 20만 원을 충전하면 당연히 10%의 인센티브 22만 원을 주고, 플러스로 원래는 이제 20만 원을 다 써야 12월 28일에 3만 원을 주는 거였잖아요. 근데 새싹 회원의 경우에는 바로 3만 원을 줘서 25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만 원을 충전하면 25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잘 안 쓸 것 같아서 원래 충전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5만 원이라는 게 되게 큰 돈이잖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경기지역 화폐를 이용할 수 있는 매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언젠가는 다 쓰겠지, 금방 쓰겠지라 생각했고, 제가 이제 겨울 옷을 사려고 하는데 다행히 근처에 제가 자주 가는 의류 매장이 경기지역 화폐를 쓸 수 있는 데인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금방 쓸 수 있겠다. 솔직히 5만 원이면 옷 하나가 무료잖아요. 그래가지고 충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유의사항, 생애 최초 20만원 이상 충전 시 지급이 되는 거고요. 20만원 미만이면 안 되니까 최소 20만원부터 충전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 바로 확인하기라는 게 있는데 보시면 경기도 주민만 받을 수 있나요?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맞아요. 이게 경기도 주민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걸 발급받으신 분들은 다 쓸 수 있는데, 대신 어쨌든 그러니까 주소지는 여기 사시는 분이어야겠죠. 왜냐면 이 카드를 계속 써야 되니까 다른 지방 가면 못 쓰잖아요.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지원 조건은 무엇인가? 여기 되게 친절하게 또 다 나와 있어요. 얼마가 되나요? 뭐 이렇게 다 되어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김포성남시흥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 앱에서 안 되는 지방자치단체여가지고 그 지역화폐를 통해서 지원금 충족 시 해당 시의 지역화폐를 통해 지급받으시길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 어플이랑은 이제 다른 어플 사용해서 받으셔야 하나 봐요. 근데 저는 수원 사람이니까 그냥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충전하기를 하면 이게 뜨죠? 충전. 그러면 저는 카카오뱅크 제 계좌를 미리 연동을 해놨어요. 그래서 20만 원을 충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충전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맞아. 환불 조건. 충전 후 60% 이상 사용하면 환불이 돼요. 그러니까 20만 원을 충전해가지고 12만 원. 12만 원을 쓰면 남은 금액 8만 원은 다시 제 계좌로 환불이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인. 그러면 이렇게 인센티브 적립 예정 이렇게 돼가지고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 그러면 충전이 됐어요. 그럼 바로 봐봐요. 25만 원이 됐어요. 진짜 25만 원이 됐네. 그러면 사용 가면 바로 제가 새싹 회원이니까 25만 원이 된 겁니다.
바로 25만 원을 사용할 수 있게 됐고, 어떤 데서 사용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경기지역화폐 가맹점 찾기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이런 게 이제 뜨거든요. 그러면 저는 수원에 살고 있으니까 뭐 수원시를 이렇게 선택해서 선택 완료해서 검색을 그냥 하시면 뭐 여러 가지 직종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일반 휴게 음식점을 치면 수원시에서 갈 수 있는 이 지금 경기지역화폐를 사용하는 매장이 무려 13,247개 음식점이 있습니다. 진짜 많죠. 여기 가면 그냥 무조건 사용이 가능하시다는 점. 그래서 미리 여기서 알아보시고 뭐 책 같은 거 사실 분들이나 옷이나 이런 거는 매장이 확인이 되면 그런 거는 솔직히 금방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확인하시고 근처에 자주 가는 매장이 그 경기지역 화폐를 쓰고 있다 그러면 신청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렇게 25만 원을 충전을 했고, 환불은 이제 나중에 뭐 남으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다 못 쓰면 환불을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환불할 일이 거의 없겠죠? 근데 끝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게 혜택이 언제까지냐면 12월 17일까지 신청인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12월 17일까지 신청이니까 지금 2주 좀 더 남았네요. 12월 17일까지 경기지역화폐 사용하실 분들은 빨리 충전을 하셔가지고 저처럼 5만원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뭐 30만원 충전하고 40만원 충전하는 경우에는 그 10% 인센티브가 당연히 붙고요. 이제 이 추가 지원금은 무조건 3만원이에요. 그러니까 30만원을 충전하게 되면 그 인센티브 3만원에 특별 소비지원금 3만원에서 6만원이 플러스 되는 거고, 40만원을 충전하게 되면 4만원에 3만원이 더해져서 7만원이 충전되는 거라는 점. 그러니까 최소 금액 20만원부터 충전하시면 되게 뭐랄까 합리적으로 사용이 가능할 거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름 경기도에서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모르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영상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다음에 유용한 여러 정보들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리링!